비가 그치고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날씨가 부쩍 쌀쌀해졌는데요. 내일 아침은 날이 더 추워지겠고 내륙을 중심으로 곳곳에 영하권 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한편 내일 중북부 곳곳에서는 오후부터 저녁 사이에 비가 조금 내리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북서쪽에서 남하하는 찬 공기로 인해 기온이 점차 낮아져 당분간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영하 1도에서 8도, 낮 최고기온 11도에서 17도의 분포를 보이겠고요. 경기 동부, 강원 내륙 산지, 충북 북부, 전북 동부, 경북 북부 등 내륙을 중심으로 아침 기온이 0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오후부터 저녁 사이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 1mm 내외의 비가 가끔 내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또한 경기 남부 서해안, 충남 북부 서해안에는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당분간 가끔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다시 대기는 차차 건조해질 것으로 보여 산불 및 각종 화재 사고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다가오는 수능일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고 수능 한파는 없겠지만 다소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이번 주 내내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면서 쌀쌀하겠습니다. 옷차림 든든히 해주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